Yeah. You need to stop chain smoking.
2 months in.
Anyone got any cigarettes?
Pacific Crest Trail. 그 멕시코부터 그리고 캐나다까지 말하자면 미국 도보 종단길이라고 할 수 있죠.
미국의 백두대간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총 5개로 나누면 남부 사막 구간, 그리고 고산 시에라 고지대, 그리고 캘리포니아 북부, 그 다음에 오레곤, 워싱턴이 있어요.
여긴 어딥니까?
라구나 마운틴에 있는 하이커 박스 집인데
이것은 오이 ですね.
우리가 오늘 마실 물입니다.
와. 텐트 사이트를 찾았는데 사람이 꽉 차서 오늘은 워너 스프링스에 갑니다.
2, 3.
아니, 오늘은 되게 피곤하고 졸립. 물이 있다는 것은 저희에게 아주 소중한 일입니다. 창극. <clears throat> 어우야, 국물 장난 아니다.
아, 기분 좋다.
과연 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
뭔데요, 그게? <gasps> 뭐요?
맛있나요?
오늘 오랜만에 이 수돗물을 만나가지고.
지금 먹는 얘기하고 있는 중인
이화시장 그 콩국수.
것 같아요. 좋아하는 글귀가 있어 한번 써봤습니다.
기분이 어떠십니까?
사막 구간에서 어려운 거는 가장 물 보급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사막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물이 있다고 해서 갔는데 말라버렸거나, 아니면은 내가 하루 이상을 더 가야지만이 물을 보급받을 수 있다거나, 이제 이런 경우도. 힘들어. 와, 1000km다. 빨리 가오나시 해봐.
사실 너무 뻔한 말이기는 하지만 진짜 작은 것에 감사하고 행복하고 웃고 즐겁고, 그렇게 오히려 힘들기 때문에, 몸이 힘들기 때문에 일부러 즐거워야 하는, 즐겁기 위한 노력. 너무 아픈 사랑을. 안녕하십니까.
사막이 끝났습니다.
Is it a tarp tent or is it
Zero ground?
Yeah.
사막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엔 시에라 고지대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같은 사막 기후인데 이제 고도가 3000m, 4000m가 되면서 오히려 덜 더우니까 나무들이 높아지고 냇물이 이렇게 흐르고.
I didn't know that. I thought this was concrete.
기분이 어떠신가요?
잡았어.
기분이 어떤가요?
따세요.
아우, 따스워졌어.
따세요. 라이스 페이퍼입니다.
엄청나게 가파른 산을 매일같이 넘어야 되는 곳이에요. 그런데도 가장 아름다운 곳이기도 해요. PCT 구간에서.
좀미어 트레일 하시는 분들이 우리 먹으러 가셨어요.
멀매! 힘들어 죽겠어!
그리고 이제 하이시에라 구간이 끝이 나면은 노스 캘리포니아 구간이 나옵니다. 노스 캘리포니아 구간은 무난한 것 같아요.
고추를 카레에다가 조금 넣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길은 굉장히 좋은데 저 목이 담이 와가지고 너무 힘듭니다.
아호.
꿈을 이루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먹고 싶었어요, 맥주랑이. 태양도 사망했고. 무릎 아파. 무릎 아작났어.
던던던던던던던던던.
던던던더더더더더. 르르르 너구리. 따라라 비빔면. 따라라 고추장.
이렇게.
오늘은 오빠랑 떨어진 지 첫째 날.
어제 시에라 시티부터 미나와 떨어지기로 했는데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저희는 지금 PCT day를 즐기고 있습니다. 대표님도 있고 저기 이종 선배님도 있습니다. 와라 열심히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힘 빼! 뱃살! 한번 재건이! 재건이 힘주세요.
노스 캘리포니아가 끝이 나면 이제 오레곤 구간을 가는데, 오레곤 구간은 이제 오레곤 하이웨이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평평하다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그것도 힘들었거든요. 오레곤이
여기는 오레곤입니다. 현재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비가 오고 있는데요. 안개가 많이 꼈죠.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완전 우리가 생각하는 그 미국의 숲, 엄청 높은 나무들 그 숲속이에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햇볕을 못 보는 경우도 있어요.
따랑따랑.
아니야. 6시 20분인데 저기 올라가야 돼. How's it going? 지금 무슨 상황인가요?
비와요.
워싱턴 구간 같은 경우에는 하이시에라 구간처럼 되게 높은 산들이 많아요. 고도가 높은 산들이 많은데 저는 워싱턴 구간은 비와 눈의 전쟁이다.
드디어.
눈이다. 눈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 맞고 도착했더니 데이 하이크 분들이 불도 저기 펴놓고.
누군가 우리 둘한테 어느 그 5가지 구간 중에서 어디가 가장 좋았냐라고 물으면 저는 워싱턴 구간이 좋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딱 마침 가을이어서 힘들긴 진짜 힘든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모험 같고 색깔이 너무 다양하고 매일 블루베리가 항상 길 블루베리 밭을 지나는.
맞아요.
맛있어.
워싱턴인데 오늘 나이트 하이킹을 한 9시까지 걸었어요. 비가 너무 많이 내리는데
배고프면 참을 수가 없.
네, 먹긴 먹어야 되니까 사람이. 그래서
안 익은 라면을 먹습니다.
이게 무엇으로 보십니까?
버섯.
이것은 버섯입니다.
근데 어디서 파는 거지?
Running from the cold up in New England, I was born to be a fiddler in old time swing band.
아, 이거 타일러가 했던 거다. 타일러가
My baby plays guitar, I picked the banjo now.
나 이거 무슨 먹는 거야.
나, 기억났어.
PCT 길의 마지막 구간에는 산이 우리 허락하지 않는가? 라는 생각도 했어요. 정말 4000km를 넘게 걸었는데 100km도 안 남은 상황에서 폭설이 내려서 눈이 막혀서 못 간다는 거예요.
장비 사갖고 trail로 복귀했습니다. 아까 7000피트는 무릎에서 허벅지까지 차 있어가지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5월 10일 날에 5월 17일 7시쯤 시작해서 10월 20일 저녁 8시에
It's a hike down to that campsite. Oh, you checked it out? It's a quarter mile. Yeah.
캐나다에
끝났습니다.
That's where the water and bear box and fire pit and everything are.
아, 왔어. 안 올 줄 알았다. <laughs>
힘들었다.
기쁩니다. 예!
배고픔.
우리가 왔다.
Yeah, I mean, they don't know.